Uh, 명탐정 피카츄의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아저 아주, 아주 귀여워서 주머니에 넣어버리고 싶더라고요. 라이언 레이놀즈가 피카츄 역을 맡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막상 이렇게 보니 어떤 미친 맨 때문인지는 몰라도 상당한 이질감이 느껴지는데요. 다행히도 이 목소리는 주인공에게만 들린다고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는 똑같이 피카 피카하는 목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동명의 게임을 원작으로 제작되는 할리우드 실사 영화이며 실종된 아버지를 찾는 팀 군맨이 우연히 피카츄를 만나면서 함께 추리해가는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즉 태초 마을의 지우가 체육관을 돌아다니며 배지를 얻는 이야기가 아닌 것이죠. 이 콤비가 어떤 이야기를 보여줄지 궁금한데요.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한올한올 한올 털이 살아있는 포켓몬을 볼수 있었습니다. 이들이 자연이 아닌 사회 속에서 돌아다니는 모습은 이 세계가 포켓몬들과 얼마나 가까운 거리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포켓몬들이 여러 분야에 진출해 있음을 자연스레 떠올릴 수 있습니다. 예고편에서는 짧게 그 모습을 보이는데 대표적인 1세대 포켓몬인 피카츄 파이리 꼬부기 이상의 씨를 비롯해 머리가 아픈 고라파덕 음악을 부르면 모두 잠들게 만드는 푸린 파이리의 최종 진화형 리자몽 이름이 전부를 설명해주는 마인맨 두두의 진화형 두트리오 큰 풍선으로 고오스의 최종 진화형 팬텀도 볼수 있었습니다. 그외 5세대 에몬가, 6세대 판짱, 개굴닌자, 7세대 자마슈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네요. 모르는 포켓몬이 있다 보니까 참 격세지감이 절로 떠오르는데요. 책받침에 스티커를 모으며 포켓몬 도감과 몬스터볼을 그렇게도 갖고 싶었던 어렸을 적 추억을 살포시 떠올려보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명탐정 피카츄는 2019년도 여름에 개봉할 예정입니다.